예정입니다. 재경위는 오늘 오후 두 시 이혜훈 기획예산처 장관 후보자 인사청문회 실시계획서 채택의 건을 논의할 예정입니다. 농해수위는 화요일 오전 열 시 소위원회를 열어 법안을 심사할 예정입니다. 아, 십이월 십구일 여객기 참사 국정조사 특위는 목요일 오전 열 시 전체회의를 열어서 국토부, 행안부, 경찰청, 한국공항공사 등을 대상으로 기관 보고를 실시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의장단 일정입니다. 우원식 국회의장은 오늘 오후 세 시 충북 진천군에 위치한 국가대표 선수촌을 방문하여 동계올림픽 선수단을 격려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의회 국회 부의장은 일월 십사일부터 일월 이십삼일까지 칠 박 십 일간 멕시코와 과테말라를 공식 방문할 예정입니다. 이번 주 소속기관의 주요 행사 및 발간물입니다. 국회 사무처 법제실은 화요일 오후 두 시 충북 제천시 단양군 올누림센터에서 엄태영 의원실과 공동으로 이천이십육 년도 제일 차 지역현안 입법지원 토론회를 개최합니다. 주제는 단양 곡개굴 사건 희생자 심사 및 명예회복에 관한 특별법안 제정입니다. 예산정책처는 금요일 이천이십육 년 시행 지방세 세법 개정안 심의 결과 및 주요 내용을 다룬 나보포커스 제백삼십일 호를 발간합니다. 입법조사처는 화요일 입법조사처 제삼 세미나실에서 철도 운영체계의 변화와 철도 통합 관련 쟁점 전문가 연석 간담회를 개최합니다. 아, 지난주 접수 의안입니다. 지난주에는 쿠팡의 개인정보 침해 사고 등에 대한 국정조사 요구서가 접수되었습니다. 형안입니다. 아, 지난주 새롭게 공개된 청원은 국방비 미지급 사태에 따른 재정경제부, 국방부 장관 탄핵 및 진상규명 촉구에 관한 청원 등 열아홉 건으로 어, 현재 동의 중인, 동의 진행 중인 청원은 총 일흔한 건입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이메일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